남양주시 퇴계원 주민이 만들고 운영하는 마을미디어 마방.
안녕하세요. 마을과 사람을 잇는 따뜻한 뉴스 마을방송 마방입니다. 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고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찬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환절기에는 감기 환자도 늘고 있다고 하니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그럼 구월의 마을 소식 전해드립니다. 먼저 반가운 마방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마을 이야기를 가득 담은 마방 소식지 동네방네 통권 삼십일 호가 나왔습니다. 학교와 도서관, 퇴계원역과 파출소, 그리고 동네 상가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 모바일 소식지는 네이버 마을카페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마방은 마을 미디어의 발전을 위해 중요한 걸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로 마을 미디어 조례 제정을 위한 시민 토론회인데요. 이번 토론회는 시민의 목소리를 직접 담아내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많은 분들의 참여를 부탁드리며 자세한 내용은 홍보 영상을 통해 함께 보시겠습니다.
지역의 이야기를 주민 스스로 기록하고 전하는 힘, 마을 미디어입니다.
저는 맨날 가게에만 있어서 동네 돌아가는 소식을 모르는데 이렇게 사- 자세하게 신문에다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하죠.
동네에 보면 뭐 소식이 보이잖아요.
남양주 마을 미디어를 선도하는 마방, 마을 미디어 활성화를 위한 시민 토론회에 격려를 보냅니다. 지역사회 소통 플랫폼으로 어, 마방의 지속적인 성장을 응원합니다. 앞으로도 늘 마방과 함께 하겠습니다. 마방 화이팅!
시민이 주인되는 공론장이야말로 민주적 소통의 시작입니다.
또 이제 성장을 하고 있는 마을 미디어가 하나둘씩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마을 미디어가 뿌리내리고 지속적으로 성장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토론회는 바로 마을 미디어의 필요성을 지역사회가 함께 공감하는 소중한 기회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사 년간의 활동을 통해 마을미디어가 지역 공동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번 시민 토론회를 통해 남양주 곳곳에서 마을 미디어가 활성화되어 미래 세대가 미디어를 통해 다양한 활동을 펼 수 있는 기반이 되길 바랍니다.
마을 미디어는 주민들이 서로 연결되면서 지역사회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 나가는 똑똑한 시민으로 성장하게 하는데요. 이번 토론회를 준비하신 남양주 마을 미디어 활동가와 함께 연대하고 함께 성장하기를 기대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남양주시 마을 미디어 활성화를 위한 시민 토론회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목소리 방송국이 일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많은 지역 활동가들이 직접 참여를 많이 해서 콘텐츠도 많이 만드시고 하셨는데 지역의 지역 주민들이 참여하는 미디어 콘텐츠들이 많이 활성화되기를 부탁드립니다.
시민이 여는 공론장, 마을 미디어가 만드는 미래, 남양주 시민 여러분의 참여로 완성됩니다.
주민이 함께 만들어가는 마을의 미래, 퇴계원에서는 제이 회 마을계획단 발대식이 열렸습니다. 앞으로 의제 발굴과 주민총회를 통해 마을의 방향을 직접 세워나갈 예정인데요. 현장 소식 이은주 기자가 전합니다.
구월 십팔일 퇴계원읍 종합행정타운에서 제이회 퇴계원 마을계획단 발대식이 열렸습니다. 행사는 개회식과 읍장 축사, 지난해 활동과 주민총회 성과를 공유하는 순서로 진행되었습니다. 올해 마을계획단은 총 사십오 명으로 기획홍보, 교육문화, 사회복지 등 세 개 분과로 나뉘어 활동합니다. 앞으로 세 차례 모임을 통해 마을 의제를 발굴하고 최종적으로 오는 십일월 일일 주민총회에서 실행과제를 확정할 예정입니다. 주민이 직접 참여해 마을의 미래를 결정하는 이번 과정은 지역 민주주의와 공동체의 힘을 키우는 뜻깊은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마방기자 이현주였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퇴계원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행복나눔 꾸러미 행사가 열렸습니다. 정성 어린 선물이 전해진 현장 송용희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구월 이십구일 퇴계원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추석을 앞두고 행복 나눔 꾸러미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꾸러미는 후원금으로 마련된 송편을 비롯해 참치캔, 커피, 고기, 라면 등 풍성하게 구성되었습니다. 협의체 의원들은 정성껏 포장한 꾸러미 백 세트를 지역 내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 가정에 직접 전달하고 안부를 살폈습니다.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장은 모두가 힘든 시기지만 작은 나눔이 어른들에게 따뜻한 명절 선물을 되기를 바란다며 후원자와 봉사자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정성 어린 꾸러미와 따뜻한 마음이 더해져 이번 추석은 더욱 풍성한 명절이 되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마방기자 송영이었습니다.
남양주 영상제작소에서 공유학교 이 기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초등학생들이 에이아이 영상 제작을 배우며 협력과 성장을 경험하고 있는데요. 현장 소식 고준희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구월 육일 남양주 영상제작소에서 공유학교 이 기 수업이 시작됐습니다. 매주 토요일 총 육 회에 걸쳐 진행되는 이번 과정은 에이아이를 활용한 영상 제작 교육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초등학생들에게는 다소 낯설 수 있는 에이아이 편집 도구. 하지만 아이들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적응했고 열의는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처음 만난 친구들과의 어색함도 잠시 자기소개 시간에 이어 함께 기획하고 편집하며 어느새 한 팀이 됐습니다. 이태영 감독의 강의를 진지하게 듣는 모습에선 어린이의 눈빛보다 더한 집중력이 느껴졌습니다. 현재 사 회차 수업까지 성실히 진행 중이며 남은 이 회차 수업도 큰 기대 속에 준비되고 있습니다. 아이들 스스로 만들어가는 영상 한 편, 그 속엔 배움과 협력, 그리고 성장이 담겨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방기자 고준이었습니다.
퇴계원 산대놀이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네스코 인류 무형유산으로 등재된 이후 다양한 공연으로 활발한 전송활동을 잇고 있습니다. 관련 소식 박현주 기자가 전합니다.
구월 육일부터 칠일까지 수동면 가족쉼터 캠프장에서 퇴계원 산대놀이 전통문화 캠프가 열렸습니다.
가족 단위 참가자 칠십여 명과 보존회 회원 등 백여 명이 함께 했습니다. 이번 캠프는 퇴계원 산대놀이 보존회가 남양주시와 함께 국가유산청 공모사업인 이공이오 생생국가 활용사업으로 추진한 행사입니다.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이자 경기도 무형유산인 퇴계원 산대놀이의 가치를 널리 알리고 시민 누구나 전통문화를 직접 체험하며 즐길 수 있도록 마련되었습니다. 또한 구월 이십육일에는 안동 국제탈춤 페스티벌에 초청되어 안동 하회마을에서 멋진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우리 마을 퇴계원에서 오랜 세월 보존 전승되어 온 퇴계원 산대놀이는 이제 한국을 대표하는 탈춤으로 세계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시월 이십오일 토요일 퇴계원역 문화광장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제삼 회 남양주 퇴계원 산대놀이 축제와 제삼십사 회 정기 공연이 개최됩니다. 시민이 함께 만들어가는 축제, 시민이 함께 전승하고 향유하는 문화유산 퇴계원 산대놀이입니다. 지금까지 마방기자 박현주였습니다.
퇴계원역 광장이 축제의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다양한 공연과 즐길거리로 주민들이 함께 어울리며 화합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현장 소식 김기섭 기자가 전합니다.
구월 이십칠일 퇴계원역 광장은 하루 종일 축제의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제삼 회 퇴계원역 광장축제가 주민자치회 주관으로 다양한 공연과 체험부스가 마련돼 주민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주민자치센터 수강생들의 다양한 작품이 전시되어 눈과 마음을 즐겁게 했습니다. 무대에서는 신명나는 전통 공연부터 청소년들의 댄스 무대까지 펼쳐져 남녀노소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먹거리 장터와 체험 프로그램도 준비돼 시민들은 이웃과 함께 어울리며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주민들은 마을에서 이런 축제가 열리니 가족과 함께 즐기기 좋다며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번 광장축제는 지역 공동체가 함께 만들어낸 화합의 장이자 주민들이 서로의 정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마방기자 김기섭이었습니다.
이어서 이웃마을 소식입니다. 다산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야외광장에서 사회적 경제 나눔장터 같이야 같이 가자 스토리마켓이 열렸습니다. 체험 프로그램과 공연, 추석맞이 상품까지 다양한 즐길거리로 시민들과 함께했는데요. 현장 소식 김진주 기자가 전합니다.
구월 십삼일과 십사일 이틀 동안 다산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스페이스원 야외 광장에서 열린 사회적 경제 나눔의 장터 가치야 같이 가자 스토리마켓은 함께하는 가치에 초점을 맞춘 행사였습니다. 스토리마켓에서는 테라리움, 접시, 화병 만들기 등 다채로운 체험활동부터 추석맞이 선물용 사회적 경제기업 제품까지 다양한 즐길거리와 볼거리가 마련됐습니다.
협동조합에 모여 계신 주민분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사백구십일 세대 아파트 주민분들이 십시일반 모아서 협동상협동조합이라고 만들었고요. 브랜드가 오늘도 가게라는 브랜드를 만들어서 지역에 있는 농산물들을 아파트 단지에 공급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맘돌봄 정서교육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아이들의 정서, 정서가 기반이 돼야지만 공부도 열심히 할 수 있고 관계성도 좋고 갈등도 사라집니다. 그래서 정서를 어떻게 관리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교육하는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이번 나눔 장터는 단순한 판매 행사를 넘어 사회적 경제의 가치를 시민들과 공유하는 자리였습니다. 사회적 경제기업은 이윤을 최우선으로 하기보다는 사람과 공동체를 중심에 둡니다. 자율적으로 운영되며 수익보다는 지역사회에 필요한 재화와 서비스를 생산하고 구성원들의 민주적인 의사결정과 의견 조율을 통해 함께 성장해 나갑니다. 가치 있는 소비가 같이 사는 사회를 만든다는 믿음 아래 사회적 경제 나눔 장터는 앞으로도 우리 삶에 따뜻한 변화를 제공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마방기자 김진주였습니다.
남양주시 진접읍에서는 다문화 가족들을 위한 특별한 문화교류의 장이 열렸습니다. 대박 해피 예술단이 준비한 전통문화 체험과 공연을 통해 함께 즐기고 소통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는데요. 현장 소식 정화자 기자가 전합니다.
구월 이십일일 남양주시 진접읍 안미다문화센터에서 특별한 문화교류의 장이 열렸습니다. 대박 해피 예술단이 다문화 가정을 대상으로 한국의 전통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선보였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사물놀이 체험과 공연, 한산춤, 색소폰, 고고장구, 민요, 난타, 체조까지 일곱 가지 프로그램이 진행되었습니다. 다문화 가족들은 전통 가락에 맞춰 장구를 두드리고 한산춤의 경쾌한 몸짓을 익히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여러 종류의 신발을 선물로 준비해서 함께한 다문화 가족에게 의미 있는 선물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대박 해피 예술단은 다산문화예술터 산하 예술단으로 이천이십오 년 남양주시 마을공동체 공모사업에 선정된 단체입니다.
그동안 요양원과 주야간보호센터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공연과 강의를 꾸준히 진행해 왔으며 민요와 사물놀이 등 전통예술을 통해 지역사회에 기여해 왔습니다. 지금까지 마방기자 정화자였습니다.
구월 이십칠일 남양주시 평내동 궁집에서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옛 풍습을 그대로 재현한 전통 혼례가 진행돼 시민들에게 색다른 볼거리와 감동을 선사했는데요. 현장에 마방 전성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
구월 이십칠일 남양주 궁집에서 평내동 주민자치회가 주관한 궁집에서 전통혼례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남양주의 대표적 문화유산인 궁집에서 전통혼례를 치르고 시민들이 전통문화를 체험하며 지역 공동체가 함께 어우러지는 자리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세 번째를 맞이한 이날 행사에는 두 쌍의 신랑 신부가 전통 방식으로 혼례를 올렸고 삼백여 명의 시민들이 함께 축하했습니다. 행사장에서는 퓨전 국악 공연과 노킹 공연팀의 퍼포먼스, 풍물놀이가 펼쳐졌고 지풀공예, 남양주시 캐릭터 풍경 만들기, 전통 다과 시식 등 다양한 체험 부스도 운영됐습니다. 가을의 좋은 날씨 속에서 시민들은 전통 문화를 직접 체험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 년 전 궁집에서 혼례를 올린 부부가 귀여운 아기와 함께 찾아와 궁집 혼례의 결실을 느끼게 한 따뜻하고 흐뭇한 모습도 보였습니다. 이날 혼례를 올린 신랑 신부는 물론 축하해준 모든 분들의 앞날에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평내동 주민자치회의 꾸준한 활동으로 남양주 궁집에서 뜻깊은 전통 행사들이 이어지길 기대해봅니다.
남양주시청 다산홀에서 제사 회 경기북부 안심치안포럼이 열렸습니다. 주민과 경찰이 함께 지역 안전의 방향을 모색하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정윤옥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구월 이십사일 남양주시청 다산홀에서는 제사 회 경기 북부 안심 치안 포럼이 열렸습니다. 이번 포럼은 함께하는 자치경찰, 더 평온한 경기 북부를 주제로 열렸으며 주민과 경찰, 지역 관계자 등 이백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행사에서는 마을 안전에 기여한 유공자들에게 표창이 수여됐고 자치경찰제의 성과와 과제를 공유하는 발표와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주민 참여와 경찰의 협력이 함께할 때 더 든든한 지역 안전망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던 자리였습니다. 지금까지 마방기자 정연옥이었습니다.
마방이 주최한 제이 회 영상 공모전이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남양주 hot place를 주제로 진행된 이번 공모전에는 시민들의 눈으로 담아낸 다양한 영상 작품들이 응모되었습니다. 특히 퇴계원 청소년 윤예준, 김영훈 학생의 작품은 젊은 세대의 감각으로 남양주의 매력을 새롭게 표현해 눈길을 끌었고, 시민들의 열정과 시선이 모여 남양주의 새로운 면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참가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수상작과 응모작들은 마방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윤예준, 김영훈 작품 남양주 최애장소 함께 감상해 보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영상 촬영 중 초상권으로 인한 내부 촬영이 원만하지 못했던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하플로그입니다. 저희는 남양주의 핫플을 저희 동네인 퇴계원과 비교하였습니다. 남양주시의 큰 지도를 한번 볼까요? 저희가 둘러볼 장소는 총 세 가지입니다. 먼저 퇴계원으로부터 시작하고요. 진접의 펀그라운드, 별내 카페거리, 마지막으로 다산의 정약용 도서관이 있겠습니다. 원래는 정약용 선생님의 생가를 한번 둘러볼 계획이었으나 교통편이 좋지 못한 점, 그래서 실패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가장 먼저 찾아본 건 퇴계원 도서관이었는데요. 도서관은 지역 주민들이 모이고 공부하고 휴식하는 공공문화시설입니다. 퇴계원 도서관은 일 층만 살짝 둘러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도서관은 어떨까 싶어 다산의 정약용 도서관도 방문했습니다.
예, 지금은 온천길 포기하고 정약용 도서관 가려고 해요.
여기는 규모가 훨씬 크고 내부 시설도 다양해 모든 연령대가 함께 이용할 수 있는 all age 핫플이라는 느낌을 주었습니다.
어? 굉장히 좋은 것도 있네요. 와우.
다음은 먹거리입니다. 퇴계원하면 역시 먹자 골목이 먼저 떠오르죠. 다양한 음식점이 모여있고 동네의 분위기를 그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가보시죠.
카페거리는 단순히 커피를 마시는 곳이 아닙니다. 친구들과 소통하고 가족들과 소통하고 사진을 찍으며 여가를 즐기는 생활문화 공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퇴계원 먹자골목은 배부르게 한 끼를 해결하는 생활형 공간이라면 별내 카페거리는 경험을 소비하는 공간이었습니다. 특히 저는 이곳을 산책하는 것을 즐기는데요. 아름다운 밤거리가 이곳을 오게 되는 원동력이 되게 만듭니다.
퇴계원에는 규모가 아담한 퇴계원 펀그라운드가 있습니다. 펀그라운드는 청소년 전용 공간으로 학생들이 자유롭게 모이고 놀고 때로는 배움까지 이어가는 청소년 문화 거점입니다. 학교와 집 사이에서 머무를 수 있는 제삼의 공간, 바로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꼭대기 증가하려고 했는데 이용 금지당했습니다. 음.
진접 펀그라운드는 정말 넓었습니다. 퇴계원의 펀그라운드에 비해서 엄청 컸고 동시에 많은 시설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노래방 기계도 있었고 이 층에는 학습 도구, 태블릿 그런 것들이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진짜 이게 hot place지.
삼 층과 사 층은 아쉽게도 개방이 되어 있지 않는 터라 저희가 잠깐 둘러보고만 왔습니다. 이처럼 퇴계원을 시작으로 남양주의 여러 hot place를 살펴보니 각각 다른 매력이 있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우리가 우리 동네를 어떻게 즐기느냐가 아닐까요? 지금까지 핫플로그였습니다.
곧 추석 명절이 다가옵니다. 올 한가위에는 가족과 함께 따뜻한 마음 나누시고 고향길 오가는 발걸음도 안전하시길 바랍니다. 넉넉한 보름달처럼 여러분의 가정에도 평안과 기쁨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마방 아나운서 김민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